거룩한 주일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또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참 잘 나오셨습니다. 부모에게 늘 근심거리인 아들이 있었습니다. 무절제하고 방탕하고 네 번씩이나 경찰서에 붙잡혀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모의 끈질긴 기도 덕분에 마침내 주께로 돌아와 쓰임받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내비게이터 창시자인 도슨 트로트맨이라는 분이었습니다. 또한 어거스틴은 16살에 유학을 가면서 방탕한 생활을 시작하고 한 여자와 또 사랑에 빠져서 사생아를 낳기도 했습니다. 이단 종교인 이 마니교회에 심취하여 타락한 길로 걸었고 술과 또 여자 또 쾌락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인 이 모니카는 기도의 아들은 망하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이 10여 년 동안 아들의 방탕한 삶에서 돌아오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머니의 기도로 돌아와 신학계의 커다란 거장 발자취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왕정 시대에 뚜렷한 대조를 이루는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사울왕이고 또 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사울은 망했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쓰임을 받는 종이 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울이 다윗보다 더 큰 죄를 지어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죄로 따진다면 다윗의 죄가 사울의 죄보다도 더 무겁습니다. 사울의 죄는 불순종했지만 다윗의 죄는 간음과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였습니다. 그러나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다윗은 회개를 했고 사울은 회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한 번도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100% 죄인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연약하기에 날마다 실수하고 날마다 넘어집니다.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짓습니다.
무너진 나의 삶이, 나의 인생이, 나의 건강이, 또 나의 예배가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이러한 회개와 회복의 장면이 나옵니다. 자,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삼손의 경우를 통하여 우리는 어찌해야 할까요? 우리 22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눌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네, 첫 번째, 우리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나의 삶이, 나의 모든 관계가 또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원한다면 고난과 이 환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데 가만히 있을 부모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 또한 그러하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돌아오라고 때로는 은밀하게, 때로는 또 폭풍 중에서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조심해야 할 두 가지 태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의 말씀을 경홀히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사인에 우리가 둔감한 거예요. 계속적인 죄악 속에 살면서 징계와 고난을 받아도 이것을 가볍게 여기고 여전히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모두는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징계가 즉각적으로 내려왔지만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십니다. 그러나 징계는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조심해야 할 태도는 무엇이냐? 낙심이라는 거예요. 징계를 가볍게 여기는 것도 문제이지만 낙심하는 것 또한 잘못이란 거예요. 그저 우리가 고난의 상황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는 버림을 받았어, 이렇게 낙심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자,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생토록 한 번도 나는 징계를 받지 않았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들이 잘나서 징계를 받지 않고 고난을 당하지 않는 것일까요? 아니요. 스스로 의식을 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실 때에 사용하신 이방 나라들이 깨끗하고 정결해서 저들을 사용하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징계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삼손은 바로 그러한 징계를 받았어요. 그런데 징계치고는 아주 대단한 매를 맞았습니다. 두 눈이 뽑히고 이방 사람들에게 수치와 조롱을 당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고통 중에도 삼손은 하나님이 자신을 징계하시는 뜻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도 않고 또한 그렇다고 낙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고통 속에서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이 매를 드신 이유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장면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우리가 이발을 한 후에도 서서히 이 머리카락이 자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 당연한 것을 성경은 왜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비유적인 표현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삶이 회복되고 살아나기를 원한다면 먼저 징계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그것은 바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를 잠시 하나님의 뜻대로 징계를 하셨지만 하나님은 오직 나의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도록 하기 위하여 고난을 잠시 주신다라고 히브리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들이 있습니다. 사업 때문에, 또 질병 때문에, 직장 때문에, 관계 때문에, 또 자녀 때문에, 부모 형제 때문에. 이러한 삶 중에도 우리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주인 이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또 아무런 잘못도 없이 수치와 조롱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위대한 신학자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은 이중적인 역할을 합니다. 고난에 맞서 이겨내도록 도와줄 기쁨과 사랑을 얻기에 앞서 고난은 우선 우리의 교만을 비우도록 해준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우리 인간은 고난의 상황과 환경을 지나면서 텅 빈 그러한 상태가 되어 하나님의 은혜로 채울 이 마음의 여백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이 빈 공간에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실인으로서 신앙의 절개와 이 거룩함을 지키지 못한 삼손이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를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사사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돌아서지도 않았고 반대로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진실로 반쪽짜리 제자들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사사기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름이 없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에 전적으로 민감하게 또 반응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될까요? 28절을 읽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아멘. 두 번째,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겸손히 회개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고난을 당하면서 크게 달라진 점이 있다면 그것은 곧 겸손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삼손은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이시다. 아도나이, 주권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에는 그냥 자신의 하나님, 그냥 엘로힘, 그냥 나의 하나님이었는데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냥 나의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아도나이, 주권자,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기로 약속하신 언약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고백한 거예요. 그러면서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하는 존재임을 인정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아멘. 성도는 나의 주인이자 또 나의 모든 것의 공급자인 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으로 영원히 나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음껏 뽐내고 휘두르던 그 힘이 자기의 것인 줄 알았던 이 삼손이 고난을 겪으면서 겸손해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제야 자신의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회개란 쉽게 말씀드리면은 돌이킴이에요. 유턴이에요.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하다가 잘못된 길로 갔다면 유턴을 해야 해요. 그래야지만이 정확한 목적지로 다시 우리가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아버지의 곁을 멀리 떠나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배고픔, 굶주림이라는 고난을 겪으면서 비로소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고 다시 집으로 발길을 옮기는 것, 이것이 회개인 거예요. 돌아온 아들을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벌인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잘못과 허물이 많아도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을 가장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삶 속에서 진정한 부흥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신앙의 열정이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나에게 아무런 감정도 남아있지 않다면 우리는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을 읽어도 감격이 없고 예배를 드려도 무덤덤하고 설교를 들어도 아무런 느낌이 없다면 그때야말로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제 마음을 가난하게 해주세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삼손은 이 처절한 고난의 환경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신을 낮추며 이번만 하나님을 위하여 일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마지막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 삼손의 머리털이 자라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내가 이 고난을 통하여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으니 정말 이 고난당한 것이 결국에는 나에게 유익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유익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삼손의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많은 날들을 육신의 정욕으로 허비했어요. 그것을 회개하고 기도하며 헌신의 삶을 다시 한번 충성되게 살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날마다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맛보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정말 우리 인생에 눈이 띄어지고 또 하나님의 사역으로 뜨거워지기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30절을 읽겠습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하시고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삼손의 경우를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어루만지시며 숯불에 구운 떡과 이 물을 주시면서 엘리야 일어나 먹어라. 엘리야는 하나님의 이 위로와 격려, 음식물로 인하여 힘을 얻어 40주야를 걸어가서 자신의 사역을 완수했습니다. 삼손의 사명은 무엇이에요? 블레셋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비록 삶 속에서 실수와 허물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마침내 이 삼손을 회복하셔서 그의 사명을 이루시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남보다 10년, 20년 더 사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보내신 그 사명을 깨닫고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손의 인생에는 기쁨과 고난 그리고 회개와 회복이라는 이 사이클이 있었습니다. 삼손의 경우를 통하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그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에요? 누구든지 어떠한 잘못과 어떠한 허물이 있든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십니다. 죄를 용서하십니다. 또한 회복시켜 주십니다. 은혜를 주시는데 이전보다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 우리 시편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아멘. 영국에 아일즈라는 이 복음 전도자가 있었습니다. 오랜 사역으로 어느 때부터인가 이제 기계적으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도 사라지고 이제는 죄까지 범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큰 무리를 일으키고 사역도 중단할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영국 에버딘에서 큰 집회를 앞두고 강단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떠한 사람이 익명의 편지를 전해 주었습니다. 그 편지에는 이 아일즈가 은밀하게 지었던 죄들이 낱낱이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이 만약 이 집회를 인도한다면 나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죄를 다 폭로하겠다. 목사님의 마음은 너무나 아팠습니다. 설교 직전까지 고민하며 기도하다가 협박 편지에도 불구하고 강단에 섰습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이 원고를 내려놓고 자신이 받은 이 편지를 그대로 회중들에게 읽어주었습니다. 그런 후 이 모든 것이 내가 범한 죄악들입니다 라고 시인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목사님, 사역이 중단되었을까요? 영국 역사상 그날처럼 성령의 역사가 뜨겁게 체험한 날이 없었다고 합니다. 1907년 1월 2일부터 15일까지 1500명 이상이 모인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부흥회 중에 14일 저녁 선교사와 교회 지도자들, 백성들이 자신의 잘못을 공개적으로 고백하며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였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기득권을 행사하며 조선인들을 깔보고 교만하고 성령 충만하지 않은 그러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길선주 장로는 친구가 세상을 떠날 때 맡긴 유산을 떼어먹은 것을 회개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내가 아픈데 매일 술만 먹고 빨리 죽어버리라고 저주한 죄를 회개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첩을 2명을 두고 자녀들을 돌보지 않은 죄를 회개했습니다. 어떤 아이는 선교사님의 돈을 훔친 것을 회개했습니다. 그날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600명은 다음날 새벽 두세 시까지 울면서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 후에 고백과 회개, 새로운 삶을 선언하는 운동이 전국 교회로 확산되면서 조선의 기독교인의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평양 대부흥운동은 성령과 회개 대부흥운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셔서 사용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따라서 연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삼손을 고난이라는 길로 인도한 원흉은 실패나 좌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칭찬과 성공이었습니다. 사자를 종이 찢듯 죽이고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들 1000명을 죽였어요. 그로부터 사람들에게 칭찬과 인정과 성공과 물질과 명예 다 받았어요. 일이 조금 잘 된다고 해서 주위 사람들이 추켜 올리면은 금세 우리의 마음은 교만해집니다. 해이해져서 마치 실이 끊어진 연처럼 한없이 붕붕 떠다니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인 것입니다. 삼손의 삶은 결국에는 가족들의 묘에 묻히는 그러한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고대 사람들은 죽어서 조상들과 함께 묻히는 것을 신의 축복으로 여겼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 중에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고난이 있어도 언젠가 터널 끝에 당도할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잘 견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사라지질 않습니다. 오늘 당장 보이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기도의 열매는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살피며 겸손히 회개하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한 마음과 나를 낮추고 겸손하게 겸허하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회복하셔서 사용하신다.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타인에게 배려하고 또 자상하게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이 바로 오늘과 같은 이 각박한 고난의 현실에서 아름답고 기쁜 일을 끌어올리는 마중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죽어 정말 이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여 나의 삶이 살아나고 회복되어 또 나누고 또 섬기는 구원의 통로로, 생명의 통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